오늘은 그 지수님이 낚시를 잘한다고 하셔가지고 조금 어찌 보면 배우러 가는 거죠.
Hi.
뭐야?
오랜만.
왜 이래?
아, 이렇게 되는구나.
이거 왜 이래요, 이 친구? 왜 이러는 거예요, 이거? 아, 근데 저는 강아지랑 고양이들이 맨날 저한테 이러더라고.
오빠 동물의 냄새가 나.
아니, 뭐, 동물.
오빠 동물의 행동하고 다니는 거 아니야?
아, 그런 건 아니에요. 저 착한 사람입니다. 이게 순대국밥인 것 같습니다.
오빠 이거 옷 안 빨아?
이거 새삥인데요?
아, 새 거구나.
네, 아, 저도 씻고 와요, 이 양반아.
아니, 아니 오빠 땀 냄새 나요.
아니, 땀 난 게 왜 그러냐면 저기서 오는 길에 땀이 난 거예요. 죄송한데. 아, 이거 떼고 있습니다.
뭐가 그거지?
아마 제가 봤을 때 요게 순대 머식인 것 같은데요. 요게 순대인 것 같고요. 요게 돼지. 아, 근데 이 친구들은 근데 왜 계속 옆에 계시지?
오빠 야, 일로 와. 진짜 일로 와.
왜 이러시는 거지? 이거를 먹으려고 하는 거예요, 지금?
응.
아니, 먹으면 안 되잖아.
먹을 수 없어. 일로 와.
아, 저리 가라고, 요.
진짜 일로 와. 빨리 빨리.
근데 얘네들은 되게 활발하네.
메시 일로 와.
아, 지수님 근데 낚시를 하신 지가 얼마나 됐어요?
저요?
예.
낚시는 나 제일 마지막에 언제 했지?
아, 하실 줄 아시죠?
아, 뭔 소리야. 나 낚시 BJ구만.
오!
아, 모르는 척 개쩔.
오.
오빠 내 방송 안 봐요?
아니, 보긴 하는데 이제 낚시하는 거 봤는데, 그러니까 그냥 이게 장난처럼 하는 건지 찐득하게 하는 건지 그거를 좀
응. 아, 나는 일단 낚시는 뭐다?
인내심.
인생. 나에게 낚시란 인생이에요. 낚시를 딱 캐스팅을 하잖아? 딱딱딱딱딱딱 팍 이렇게 던지고 난 다음에 기다려. 일단 그 기다림의 그런 묘함이 있어. 기다림을 하면서 무슨 생각을 하냐? 방송 스케줄 정리도 하고, 그리고 요즘 생각을 잘 못했던 거에 대한 생각 정리도 하고, 이러면서 초리대를 한없이 바라봐 이렇게. 그러면서 정리를 하는 거지. 온 몸에 그런 기운들을 빼는 거예요. 그러다가 갑자기 입질이 톡톡 왜? 이렇게 해서 와! 이렇게 감았을 때 이 감을 때의 그 짜릿함이 있어.
예.
모르지?
아니, 저는 모르죠. 낚시라는 걸 제가 또 처음 해보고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.
진짜 한 번도 안 해봤어?
네, 살면서.
오빠 뭐 했어 그러면? 응? 우견충이라고? 오빠 우견충이야?
에이. 저요?
아, 저는 그런 거 없어요. 저는 많은 분들이 하는데 그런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. 걱정하지 마세요. 지수씨는 어제 뭐 했습니까?
응. 어제 나 엄마랑 쇼핑해서 쇼핑한 거야, 어디.
이야, 되게 여성여성 하시네.
여성 여성 하지만 파워풀한 여자.
예. 아, 상여자.
응.
여자, 남자랑 이제 사귀면 리드하고 이런 스타일이에요? 뭐 하자.
아니.
아, 그건 아니에요?
<laughs> 그건 아니고
남자랑 만약에 사귄다. 그럼 남자가 딱 해주고 이런 거 좋아하는 거예요? 아, 그럼 남자가, 아, 뭐.
딱 리드하고. 아니, 난 약간 이런 남자. 내가 위험에 빠졌을 때 나를 구출할 수 있어야 돼.
네. 아, 약간 공주님 그런 느낌이네. 이런 거네. 딱 손잡고 애기야 가자! 뭐 이런 느낌인가?
그런 건 좀 아니고.
지수님은 결혼 몇 살에 하고 싶으세요?
저요? 일찍.
SR.
아, 일찍 하고 싶다. 그럼 지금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난 지금 당장 하고 싶은데?
혹시 베이비는 몇 명 낳고 싶으세요? 애기.
애긴 진짜 많이.
진짜.
애기 진짜 진짜 엄청 나 낳을 수 있을 때만큼까지.
그러니까 애기를 키우고 주부로 사신다는 건가요?
애기를 키우고 나 아프리카 방송해.
아, 지수님 뭐 어떤 초중고등학교 어떤 스타일입니까?
그냥 친구들이 말하면은 좀 웃기는 애.
이런 양반들이 딱 보면 자기가 뭐 인싸다, 뭐 나도 클럽 가서 춤 잘 춘다 하잖아요. 실제로 뭐 찐따예요. 막 부끄러워하고 남자들이 막 이렇게 하면 아, 왜 이러세요? 뭐 이런 거 아닙니까? 남자들이 이렇게 하면 어떻게 하세요?
그렇게 하면은 어, 뭐야?
근데 저도 이제 클럽에서 해봤는데
아, 오빠 설마 클럽에서 막 이런 거 아니야? 엉덩이 막 이렇게 이런 여자한테 가서 안녕하세요 소룡이에요 이렇게 하고 이런 거 아니야?
아니 그렇게 하는 게 그렇게 저는
조심해! 피해!
아니
도망가!
소룡아 춤 한번 보여드리자.
춤이요? 아, 춤 한번 보여주세요.
오늘 클럽에서 어떻게 춤췄어?
아, 그러면 아, 클럽 춤, 아, 노래 틀어보세요. 일단은 즐겨요.
오, 오빠 잘 어울린다.
어이. 호. 어이. 1 2 1 2 1 2 1 1 2 1 2 1 2 1. 후. 나 밥 먹겠습니다. 아니, 시작을 안 했는데.
아 진짜 오빠 뒤에서 춤춰봐.
아, 예.
내가 이제 클럽에서 내가 춤추고 난 이렇게 춤추고 있잖아.
1 2 1 2 1 2 1 1 2 1 2.
아씨 뭐야? 약간 이런 느낌. 춤추고 있으면은 뒤에 오면은 아 씨, 존나 짜증나네.
지수야 괴롭히고 싶단다.
저희 제로뚱과 머시기인가.
제로투 가져와. 아아아아아아아.
형님, 제로뚱과 머시기 그 쉽나요?
응.
한 번도 제가 해본 적.
재밌어.
재밌다고요?
응.
한 몇 분만 해봐, 몇 분만.
제로투도 몇 분만 해볼까요?
너무 약하다. <laughs>
어디요? 아니요. 아니 근데 뭐 지금
아니 원래 제로투 이렇게 하거든.
아니 근데 지수님 헬스 가나요? 보고 있네. 와.
오빠 아니면 이런 거 입을래?
제가요?
어.
아니 근데 지수님 이거 뭐죠?
괜찮아. <laughs> 그렇게 오빠 그렇게 하면 돼. <laughs> 괜찮아.
아니 이거는 요거 반바지도 입고 오라고요? 예, 알겠습니다.
아니 치마를 입을까? 아 비쳤다고?
예, 요렇게 요거 맞나요?
아 괜찮네. 이거 딱 잘 입었다. 아 이거 이상한 거 보이잖아.
아니 이거
아니 치마 좀 이렇게 올려봐, 치마를.
됐나요?
어.
여리 님이
밴드 좀 혹시 주실래요?
이거를
예.
됐다.
여리 님이 별풍선 10개를
지수님 일단 한번 좀 해보세요.
오케이. 리듬 타다가
강희장진치님이 별풍선 5개를 선물했습니다.
리듬 타, 오빠 리듬 타 일단은.
이래.
그리고 팔 올릴 때 이렇게
야,
여리 님이 별풍선 10개를 선물했습니다.
올리는데 이렇게 올리는 게 아니라 약간 이렇게
히읗 히읗 핫도 외치자.
예.
이렇게 했지?
오, 예.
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는 거거든. 골반을 올렸다가 왼쪽으로 이렇게 했다.
예.
이렇게 이렇게 이렇게.
예.
그 다음번에 손을 이렇게 모으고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엉덩이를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골반을 이렇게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똑같이.
아, 엉덩이를요?
Welcome to White Night Music.
출발!
1, 2, 1, 2, 1, 2, 1.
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
7, 8, 1, 5.
다 했어.
오케이. 오케이, 끝. 아, 근데 지수씨 이게 운동하는 그런 느낌이 있네요.
아 힘들어.
배워보니까. 약간
골반만 잘 움직이면 돼. 힘들어.
이게 낚시 가야 되는데 이걸 왜 하고 있지? 추천 뺑가이 부탁드립니다. 낚시를 가기 때문에 낚시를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